하나님 말씀을 역대하 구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는 땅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의 금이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삼백 세겔이라. 왕이 이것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가 그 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라. 솔로몬 왕의 재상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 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매는 말의 외양간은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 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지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라 살게 도우소서. 오늘 복된 주일 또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을 지켜 보호하시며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게 도우소서. 믿음의 귀한 교제가 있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심을 증거하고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은혜 중에 가장 존귀한 은혜들, 그러니까 인간이 스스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은혜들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어, 스바 여왕이 있었는데 솔로몬의 명성을 들었어요. 그런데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지혜로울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그 나라가 그렇게 아주 그 전체 정치, 경제, 뭐 문화 그러한 모든 면에 있어서 그렇게 온전하게 정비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렇게 어떻게 나라가 부할 수 있을까? 이러한 어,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어, 솔로몬에 대한 명성을 들었을 때 그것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직접 어, 과연 사실인가 하기, 에, 확인하기 위해서 어, 솔로몬에게 왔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났을 때 솔로몬의 지혜와 능력과 부귀가 거짓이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바 여왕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오 절부터 보게 되니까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라고 이렇게 솔로몬을 높이고 또 솔로몬에게 이 모든 은혜를 내려주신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를 드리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을 통해서 이제 첫 번째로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는 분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지혜도 주겠다. 너의, 너가 어, 정말 내 뜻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해, 지혜를 구하고 어, 그 나라를 다스리는 지혜를 구했는데 내 뜻에 그것이 내 뜻이고 내 마음에 합당하니 내가 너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와 영광도 함께 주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대로 진실로 이렇게 은혜를 내려주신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성경에서 약속하셨는데 그것이 거짓되게 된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성취되었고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들은 그대로 성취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모든 것들, 그것이 복된 은혜의 약속이든 그것이 죄에 대한 형벌의 경고든 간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되 적당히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존귀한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 땅의 지혜와 부귀와 영광을 이제 주셨죠. 그러니까 그 스바 여왕도 여왕입니다. 한 나라의 여왕이에요. 그 여왕도 그 나라에서 가장 좋은 곳, 가장 많은 것을 소유하고 누리는 그러한 여왕이죠. 그리고 한 나라의 왕이니까 얼마나 지혜롭겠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에게 그 주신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부귀 영화를 봤을 때에 이 스바 여왕이 정신을 못 차릴 정도였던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솔로몬에게 사람들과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인간이 스스로 얻을 수 없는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도 더 풍성한 은혜를 이렇게 내려주셨을까? 그것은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와 부귀와 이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가장 복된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재물, 부귀, 영화, 이생의 자랑거리, 안목의 정욕거리, 육신의 정욕거리를 주시는 분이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이 은혜를 받아 누려야 된다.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시죠. 부귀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권세도 주시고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세요. 그러나 그것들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는 이제 물론 이 땅에 은혜도 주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진정으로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의 은혜죠. 영원한 천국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는 이렇게 부귀 영화를 통해서 이 땅의 것을 통해서 하늘의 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의롭다 여겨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 구원의 은혜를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해하게 되면 물론 하나님은 이 땅의 것도 주십니다. 근데 마치 솔로몬을 보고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은혜가 아, 이 땅에 부귀영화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잘 먹고 잘 살고 능력 있게 살아가는 그것으로 어, 그것뿐이다라고 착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와 부귀 영화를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가장 복된 은혜를 주신다. 그럼 그 가장 복된 은혜가 무엇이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주어지는 구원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이것이 가장 복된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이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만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므로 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이제 스무 살의 왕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십 년을 다스리고 예순 살에 이 땅을 떠나 하나님 앞으로 갔다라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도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죠. 이것은 아주 분명한 그러한 하나님이 정하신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에게 맡겨진 본분을 교회에서 할 일, 가정에서 할 일, 직장에서 할 일, 국민으로서 할 일을 하나님이 주신 일들이죠. 그 일들을 잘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존귀하신 하나님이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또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의 일용할 양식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영원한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가까이하고 신뢰하고 경외하며 하나님 명령 따라 살아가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